네이버에 케인TV 검색해주세요. 케인TV.
통신반 중계중대 당장에서 병장 박상훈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통신반.
통신반.
작전 장교야.
충성.
그래, 이 시간에 지금 뭐 별일 없나?
지금 별일 없습니다.
통신반. 그 지금 같이 근무 서고 있는 그 병사 누구 있나?
병사 지금 불침번으로 김성환 이병 있습니다.
김성원 이병.
그렇습니다.
그쪽 전화 받는 그 병사 계급이 뭔가?
병장 박상훈입니다.
병장.
박상훈입니다.
박상훈.
그렇습니다.
그래, 이병은, 그래. 너 이병이라고 너무 갈구지 말고, 임마.
안 갈굽니다.
안 갈고? 어허? 너 병장 제대 얼마 남았나?
40일 남았습니다.
40일 남았, 40일 그 군생활 다 했다 이거야. 이제 막 장교한테도 허 그러네.
아닙니다.
아니지. 너 그 이병한테 잘 해주고,
그렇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응? 그 이병 있으면 바꿔주게.
알겠습니다.
응.
통신보안 중계중대 이병 김성환입니다. 목소리 들려드릴까요?
통신번.
통신보안?
이병 목소리 그게 뭔가? 통신번.
통신보안?
통신병. 관두성병 제대로 안 될래.
이병 김성환입니다.
목소리 봐라, 이거.
지금 불침보안 근무자라 목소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.
불침번이라서.
다들 취침 중이라
불침번, 그래. 그 군생활은 똑똑히 제대로 교육 받았구만. 어? 장교가 이렇게 넘어지도 않고. 그래. 그 뭐, 근무선대 뭐 불편한 사항이나 애로사항 없나?
특이사항도 없습니다. 애로사항도 없습니다.
그래, 없고. 그 위에 그 선임이 많이 그 갈구거나 그러나?
아닙니다.
아니야, 진짜 잘해줘.
그렇습니다.
정말 잘해줘. 행복해.
그렇습니다.
그래, 그럼. 지금, 그 근무하고 계시는 장교 있나?
지금 지휘통제실에 당직 사령님하고 상황병
당직 사람한테 전해주게. 내 그 4대대 작전장교인데.
그렇습니다.
내일 우리 그 물 좋은 나이트 있으니까 같이 가자고 전해주게.
<laughs>
아휴. 그 역시 예비군 부대가 해야지 좋은 거지. 어.